성경이 다 우리에게 중요하지만 그 중에 가장 핵심적인 말씀, 중요한 말씀, 요약된 말씀, 정리된 말씀이 무엇이냐라고 한다면 오늘의 말씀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한 율법사가 와서, 율법사는 바리새인 중에 성경을 연구한 전문가입니다. 그러니까 이 전문가가 성경에 대해서 많은 논쟁도 했겠죠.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 나와서 이 계명 중에 어떤 계명이 가장 큽니까? 가장 중요합니까? 라는 질문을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대인들은 성경에 613가지의 그 전통과 유전과 율법을 지켜야 되는 이 여러 가지를 저희들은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실행했습니다. 하지 마라 하는 것이 1년 365일인데 365가지. 하라고 하는 것은 신체의 구조가 248개의 신체의 구조가 있다고 하죠. 그래서 613가지를 지켜야 된다. 이걸 가르쳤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가장 크고 귀중한 것이 무엇이냐고 하는 질문을 율법사는 자기가 몰라서 물어본 게 아니라 예수님을 시험해 보려고 물어본 것이죠. 그러자 예수님은 오늘 따라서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라. 얼마만큼 사랑해야 될 것을 구약에 있는 신명기 6장 쇠마라고 하는 그 말씀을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원어에 보면 그 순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선언합니다. 사랑하라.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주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또 하나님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세상에 이 땅에 독생자를 보내시고 그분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기까지, 우리를 위해서 죽기까지, 생명을 버리시기까지 확증해 주셨습니다. 말이 아니고 증명해 주셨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죽으심으로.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을 다해서 사랑하라. 하나님을 목숨을 다해 사랑하라. 너희들은 정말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마음은 어디냐면 이 겉이 아니에요. 외식이 아니에요. 가식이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나를 존경합니다. 말로는 그래요. 진짜 아내를 사랑합니다. 이렇게 사랑합니다 하는 그 말 표현하고 진짜 마음속은 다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너희들은 입술로는 나를 존경한다 하나 그 마음은 심히 내게서 멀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배 생활을 하는 것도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 것도 하나님께 진심으로 전심으로 진심으로 하나님께 예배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목숨, 우리의 호흡이요 우리의 생명입니다. 우리 생명, 목숨을 잃어버리면 우리에게 무엇이 유익하겠습니까? 천하를 준다 해도 우리 목숨하고는 바꿀 수 없습니다. 목숨을 다하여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뜻을 다하여, 우리의 생각, 우리의 이성, 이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오늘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다시 말하면 전인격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말씀이죠. 성경에 보면 그렇게 사랑한 사람들이 나와 있죠. 아브라함. 그래서 믿음의 조상이에요. 믿음이 최고로 좋은 사람이 누굴까 생각해 보면 아브라함을 따라갈 사람이 없는 거죠. 100세 얻은 아들을 내 독자를 하나님께 제물로 드려라 라고 했을 때 얼마나 그가 고민이 많았겠어요. 하나님 앞에 가면 우리는 흉내도 못 낼 것 같아요. 그런데 그는 자기 독자를 하나님께 제물로 바쳤잖아요. 순종했죠. 복종했죠. 그게 바로 하나님을 이 자기의 아들보다도 더 사랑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보시고, 이야, 내가 이제야 나를 경외하는 줄 내가 알았노라. 그러면서 저 어린 양 준비했으니까 제물로 드려라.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그런 사람을 인도하시고 준비해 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고 하늘의 별과 같이 땅의 모래와 같이 그 민족이 번성하는 축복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향유를 깨뜨리는 한 여인, 그가 얼마나 많은 죄인이었어요. 주님을 그래서 더 많이 뜨겁게 사랑했는지 몰라요. 죄가 많은 곳에 하나님 은혜가 더 넘친 것처럼 나 같은 죄인을 이렇게 사랑하다니. 그래서 그는 향유가 300데나리온은 1년 품값을 아낌없이 바친 거예요. 조금 한 방울 몇 방울 드려도 되는데 그거 내가 알 건데 하나님께서 주님을 너무 사랑해서 그의 향유를 깨트려서 눈물로 자기 머리털로 예수님을 씻었던, 그 발을 씻겼던 우리는 막달라 마리아, 정말 정말 사랑했던, 자기의 물질을 아낌없이 주님을 사랑했던 우리는 여인을 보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주님을 만나고 너무 주님을 사랑해서 사랑이 강권하는 도다. 우리 주님의 사랑을 누가 끊을 수 있겠느냐? 뭘로 끊을 수 있겠느냐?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냐 칼이라. 감옥에서 내가 배고파도 헐벗고 핍박을 당해도, 아니 위험이 있고 또 내가 죽음에 이른다 하더라도 그의 사랑은 죽음보다 강한 것을 보게 돼요. 내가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주님을 사랑하는 말미암아 넉넉히 넉넉히 이기니라. 이길 수 그냥 조금 이기는 게 아니고, 아이고, 어떤 형편, 어떤 고난, 어떤 역경과 문제가 있더라도 이기고도 남는다 이거. 넉넉히 이긴다. 승리한다 이거지. 할렐루야. 우리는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 가슴이 뜨거워져야 합니다. 피 묻은 복음, 피 묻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있어서 이게 주님의 사랑은 10,000볼트가 흐른다고 봐요. 그런데 내가 100볼트로 연결이 됩니까? 안 되는 거야. 터져버리는 거야. 주님의 사랑을 왜 우리가 못 느끼느냐 이거죠. 그래서 진짜 사랑은 주고 싶고 만나보고 싶고 사모하고, 깔바르트의 말대로 사랑은 늘 우리에게 있어서 행복한 거야. 그리웠고 좋은 거죠. 사모하는 마음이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하는 사람이 어떻게 주님에 대해서 우리는 소홀히 하고 어떻게 하찮게 주님을 믿을 수 있냐 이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도 최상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는 최선의 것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아낌없이 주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복된 여러분 다 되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14장 21장에 보면 21절에 보면 나를 사랑하는 자라. 어떤 사람이냐? 나의 말을 듣는 사람, 계명을 지키는 사람, 순종하는 사람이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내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아버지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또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내가 나타내 보이리라고 말하고 있어요. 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못 느끼냐? 왜 우리 사랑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내 보이지 않느냐? 내 기도는 응답되지 않느냐? 왜 하나님의 체험의 능력이 없느냐? 내는 왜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이 나타나지 않느냐? 저 사람은 저런 많은 기도 응답이 있는데 라고 물어본다면 우리는 계명을 지키느냐 이거야. 그러는 사람이 나를 사랑하는 자다는 거예요. 내 계명을 지키지 않는 사람은 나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라 이거요. 내 말을 듣고 순종하지 않는 사람은 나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라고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더 많이 사랑할 수 있기 바랍니다. 지금도 주님 여러분 사랑했지만 이전보다 더 뜨겁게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사랑하면 우리에게 그 사랑을 통해서 은혜와 축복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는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그 말은 내 몸같이 사랑하라는 말도 들어있잖아요. 얼광 기도학교에 보면 교훈이 하나님 사랑, 자기 사랑, 이웃 사랑 그러더라고요. 우리는 자기 자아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자기 이기주의로 자기 쾌락, 자기 욕망, 자기 본능으로 사는 이 자아를 우리는 부인하고 나를 따르라 예수님 그랬는데, 이 나 자신의 존재는 얼마나 귀하냐면, 오늘 또 우리가 성경 교독도 했지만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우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를 우리는 알 때 내 외모, 내 출생, 내 능력, 내 어떻게 보면 성격, 내 모든 재능까지도 다 우리는 감사하고 우리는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자신에 대해서 받아들이지 않고 불평하면 누구를 원망하는 겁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셨는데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 되잖아요. 하나님이 그럼 기뻐하겠어요? 하나님께 도전하는 거라니까. 내 자신에 대해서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늘 불행하게 사는 이유가 뭐냐면 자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면 내 팔자야, 내 인생아, 내가 정말 흙수저다. 나는 이렇게 못났냐, 나는 이렇게 못 배웠냐. 늘 그러면 자기가 불행하잖아요. 그러면 옆에 사는 사람은 정말 불행한 거예요. 내가 불행, 여러분, 내가 행복해야 남을 행복하게 할 수 있고, 내가 기뻐야 남을 기쁘게 할 수 있고, 내가 나를 정말 받아들여야 남을 받아들이지, 내 자신이 기뻐하지 않은데 어디 누구를 기쁘게 할 수 있겠어요? 내게 있는 것만 남에게 줄 수 있어요. 내가 행복해야 남을 행복할 수 있다니. 어떤 교인을 한 사람은 자기가 너무 좋은 환경이에요. 좋은 남편, 직장도 교사, 정말 아들, 딸 있죠. 근데 자기는 계속해서 불행하대. 내가 볼 때는 이뻐 여자도. 근데 계속해서 나는 못났다, 불행하다. 그 여자 살 수 있어요? 그 남편 살 수 있어요? 함께 살 수 있어요? 못 살아요. 나중에 못 살더라고. 자기 자신이 스스로 저주받은 인생이야. 이걸 누가 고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보면 흙수저, 우리는 금수저가 아니라 요셉은 사람을 만나야 되는데 부모 잘 만났어요? 부모님, 동생 낳다가 죽었어. 어머니 없이 자랐어. 형제? 형제들 자기 시기에서 자기를 인신매매범으로 팔아 넘겼어. 자기가 모심살이 하는가 그 타국에서 얼마나 청소년 시절에 눈물 젖은 그런 밤 많이 있었겠어요. 그리운 고향, 그리운 우리 부모님 얼마나 얼마나 애타고 그리웠겠어요. 눈물 많이 흘렸겠어요. 그런데 그는 그 타국에서도 하나님 함께 하심으로 보디발 장군 아내의 유혹에도 넘어가지 않고 그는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 했어요. 그러니 하나님이 그를 도와주시고 함께 해주시지 않겠어요? 나중에 그는 합력의 설밀에서 국무총리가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그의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많은 분들은 그렇게 말해요. 대통령 되면 뭐다냐. 그게 스스로 무덤을 판 건데 자기 스스로 무덤을 판 거야. 그 좋은 왕 같은 제사장, 왕인데도 불구하고 그래요. 얼마나 참 왜 계엄령을 선포한지 모르겠다. 많은 백성들이 아우성치지 않아요? 나라 망신, 자기 망신, 다 망신, 가정 망신 다 망하게 된 거야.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 자신에게 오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다. 왕 같은 제사장이다. 너희는 그의 나라, 거룩한 나라 백성이니 거룩한 나라 백성처럼 우리는 어떤 자리에 있든지 어둠에서 우리를 불러내어 하나님 빛에 들어가기 위한 하나님의 선전하기 위해서 우리를 택하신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CCC에 보면 사영리가 있잖아요. 이 전도지를 통해서 아마 가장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을 거예요. 그 사영리 중에 제1장 원리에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세상에는 자연 법칙이 있듯이 하나님의 원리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시고 당신을 향한, 당신을 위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이 말에 첫 마디에 심장이 뛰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실 뿐만 아니라 나를 향한, 여러분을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고 한다면 그 위대하신 하나님, 그 소망의 하나님, 그 사랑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은혜와 길로 인도하시겠어요? 우리가 좀 못나면 하나님이 잘나게 하기 위해서 가르치시고 우리를 훈련시키고 성장시키기 위해서 가난도 역경도 질병도 주시는 것이라는 거예요. 미국의 펜실베니아 주립대학의 샘 리처드 교수는 한국인은 절대로 행복할 수 없다 이렇게 말해요. 우리 국민은 가장 가난한 나라에서 가장 이렇게 경제 성장 잘 사는 나라가 됐다는 거예요. 세계는 우리를 기적으로 보고 있는데 우리는 그걸 못 느낀다는 거야. 행복하지 않다는 거야. 왜 행복하지 않냐? 우리를 가소평가하고 너무 높은 기준을 정하기 때문에 시시에 대통령 저분 인기가 얼마 있는지 몰라. 높은 기준을 정한 거예요. 안 해. 높은 기준은 절대로 내가 크게 만족하지 못해. 우리 자신이요, 왜 감사할지 모릅니까? 왜 행복하지 못합니까? 기적의 나라가 우리는 기쁨을 잃어버린 나라가 되어버렸어요. 한국은 기적을 이룬 나라, 기쁨을 잃은 나라가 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우리나라 모든 사람들 물어보세요. 행복지수가 세계 몇인가? 잘 사는 정도는 우리가 22 정도 되는데 일본보다 우리가 더 잘 산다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더 잘 살기 위해서 돈 많이 벌고 좋은 직장 가지고 좋은 집이고 이것을 더 이상 우리가 구하는 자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행복하지 못한 이유가 뭐냐 이거예요. 그걸 찾아야 되잖아요. 그게 바로 우리는 오늘 우리들이 병들고 가난하고 약하기 때문에 우리가 불행하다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오늘 하루가 내 인생의 최고의 날이다 라고 사는 것이에요. 과거에 여러분 돌아갈 수 없어요. 과거에 잘 살았습니까? 못 살았습니까? 아니 앞으로 우리가 더 잘 살 것입니까? 잘 살면 얼마나 더 잘 살 것입니까? 우리는 잘 살기 위해서 구하기보다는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 더 사랑하고 더 이웃 사랑하고 우리는 내 가족, 내 이웃이 누구 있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데 행복이 있다는 거야. 축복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내 인생의 오늘이 최고의 날인 것을 믿고 고린도전서 우리는 6장 19절에 보면 이 한 절이 너무 소중해. 너희 몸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지은 바, 보내신 바 이 땅에 태어났다 이거예요. 내가 이 모양 이 모습으로 내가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난 사람 이 세상에 있습니까? 그래서 너희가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 몸이 그러므로 값으로 산 바가 되었으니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하라. 찬송을 돌리도록 하라. 부모님이 아들이 간이 안 좋아. 간을 이식수술은 우리나라 최고 간 이식수술은 세계적이에요. 살렸어요. 그 어머니는 돌아가셨어요. 간 이식 잘못해갖고. 아들은 살아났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아들아, 내 몸까지 살아주라. 그 어머니의 은혜를 잊을 수 있어요? 아무렇게나 살아도 되는 거야? 그냥 헛되게 살아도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지. 우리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피 흘려 죽으시고 우리를 살리셨는데 우리가 아무렇게나 살아도 돼요? 우리가 함부로 범죄해서 돼요? 우리 몸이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 값으로 피값으로 샀으니 억만금, 아니 어떻게 보면 우리 주님의 피값은 돈이 얼마나 됩니까? 몇 억이나 되겠습니까? 우리에게 있어서 이 엄청난 값으로 우리를 사셨으니 우리 몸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영광, 찬송, 찬송, 칭찬, 감사가 되도록 하라 라고 말씀하죠.
마지막으로 우리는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고 말하고 있어요. 사랑의 시발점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결실은 이웃사랑으로 나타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표현되고 그게 표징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면서 보이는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은 말짱 거짓말이라. 하나님 정말 사랑합니다. 잘 믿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보이는 바 형제 진짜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다 소름이게 말짱 헛것이라 이거야. 우리 자신을 얼마나 사랑합니까? 배고프면 먹이고, 목마르면 마시고, 추우면 외투 덮어주고, 병들면 병원에 가고, 피곤하면 우리가 쉬어주고, 우리 몸을 얼마나 아끼냐고. 그리고 내가 눈이나 어디 치아가 하나 고장 나보면 얼마나 이 눈이 소중하다는 걸 알잖아. 이가 하나 아프면 얼마나 이 건강의 소중함을 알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가 참으로 굶어봐야 음식이 중요한 걸 알고 고통의 순간 그를 지나야 우리가 참된 이 축복이 무엇임을 우리가 가치를 깨닫게 되는데, 톨스토이의 글 가운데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날 시끄러워가지고 보니까 그 하인 둘이 서로 싸우는 거야. 별명을 가지고 말다툼을 하는 거죠. 그래서 들어보니까 뚱뚱한 하인은 저 홀쭉한 하인한테 뭐라고 하냐면 너는 원숭이 같다, 원숭이 같다 하니까 이 홀쭉한 하인이 뚱뚱한 하인한테 뭐라고 하는지 아냐? 너는 멧돼지 같아. 너는 돼지같이 생겼다. 그랬다고. 너는 진짜 돼지같이 생겼다. 뚱뚱하니. 그래서 그걸 듣고 화해하기 위해서 그렇게 말한 거야. 홀쭉한 하인아, 네 마음속에 저 하인이 뚱뚱하게 네가 그야말로 돼지같이 네 마음에 있으니까 저렇게 보인 것이고, 너는 뚱뚱한 이 하인아, 저 홀쭉한 하인을 보고 원숭이라고 하는 것은 네 마음속에 원숭이 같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원숭이로 보인 거야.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 사랑하십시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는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을 헛되게 아무렇게나 예배할 수 있어요? 하나님 진짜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는 자신도 사랑하고 자신을 통하여 행복을 주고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고 그래서 그 사람을 구원받고 전도하는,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는 자입니다. 나는 예배자입니다. 나는 사랑을 전하는 전도자입니다. 이 사명을 따라 사는 복된 우리 세상 안의 성도 다 되시기 바랍니다.